네, 안녕하세요. 주인씨입니다. 오늘 주인씨와 함께 할 내용은 바로 지금 화면처럼 텍스트 안에서 영상이나 사진이 보이게 하는 연출입니다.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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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check it out. 앞부분에서 보셨다시피 텍스트 혹은 그림에서 영상들이 보여졌죠? 이런 연출들은 바로 매트라는 기능을 사용해서 만드는데요. 실제로 이런 연출은 영화 인트로나 홍보성 영상에서도 쓰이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심지어 애니메이션 오프닝, 엔딩 등에서도 심심치 않게 쓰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간단하게 매트 기능 중에서 알파 매트라는 기능만 한번 사용해 볼게요. 자, 그러면 애프터 이펙트를 실행시키면서 영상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주인씨 채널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음, 주인씨는 간단하게 composition 세팅을 하고요. 아, 잠깐만. <laughs> 아, 나 진짜 왜 대본만 읽고 있어? 진짜 켜야지. 네, 벌써 열렸네요. 어, 이렇게 미리 보기 창이 지금 안 보이죠? 네, 듀얼 모니터를 쓰느라 이쪽에 있는데, 네, 이것도 세팅을 기본 세팅으로 오케이. 주인씨는 간단하게 composition 세팅을 하고요.
뭐 FHD 사이즈, 예, 프레임 육십 프레임 십오 초, 배경색 검은색. 오케이.
설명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주인씨 영상을 따라 해보기 전에 필요한 준비물이 있습니다. 바로 사진 혹은 영상이 되겠는데요. 지난 화에서 알려드린 마스크 기능까지 동시에 써보고 싶은 분들은 어, 뭐 그림 파일을 구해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보여줄 만한 미디어 매체를 하나 가져올게요. 주인씨도 하나 가져올게요. 짜잔. 그러면 이렇게 레이어가 생겼죠? 이 상태에서 추가로 텍스트 레이어를 만들어 봅니다. 이렇게 원하시는 글씨를 쓰시면 되는데, 여기서 알아두시면 좋은 꿀팁 하나. 우리는 지금 뒤에 보이는 사진이나 영상이 어, 저희가 앞으로 만드는 텍스트 글씨 안에서 보여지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텍스트가 가급적이면 크고 크고 이렇게 두꺼운 폰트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두께가 얇은 폰트로 사용한다면 사진이나 영상을 넣어도 텍스트 안에 내용물이 잘 안 보일 수가 있겠죠? 여기서 주인씨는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스웰거체를 추천드립니다. 글씨를 다 쓰시고 크기도 이렇게 어느 정도 키우셨다면 좌측 하단의 레이어 메뉴 중에서 트랙 매트, 줄여서 티알케이엠에이티라는 메뉴를 찾으셔야 하는데요. 이쪽을 보시면 이 해당 메뉴 쪽에 이렇게 없음이라고 써져 있는 탭이 하나 보일 거예요. 혹시 이 트랙 매트란이 안 보이신다면 프로그램 제일 아래, 지금보다 더 아래쪽에 있는 스위치 슬래시 모드 전환 이놈을 클릭하시면 예, 사라졌다가 보여지게 됐다가 하게 될 거예요. 다시 돌아와서 이 아래쪽 그림이나 사진이나 영상 레이어에 있는 이 없음 탭을 클릭하면
알파 매트, 알파 반전 매트, 루마 매트, 루마 반전 매트.
이렇게 네 가지의 매트가 있는데요. 여기서 잠깐 이 기능들의 오른쪽을 보시면 바로 위 레이어인 텍스트 레이어가 써져 있습니다. 지금 제 화면에서는 주인씨라고 써져 있죠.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영상이나 사진 등 이 아래쪽 레이어에서는 바로 한 칸 위에 레이어에만 매트를 걸어줄 수 있는 거예요. 즉 매트를 걸어줄 사진이나 영상 레이어는 아래쪽에, 매트를 당할 텍스트 혹은 그림 레이어는 바로 위에 친구처럼 이렇게 꼭 나란히 두셔야 해요. 이 두 레이어 사이 중간에 다른 레이어가 들어와 버리면 그 레이어가 매트를 당하거나 조금 엉켜버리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네, 이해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긴 했는데 간단하게 표현해보면 매트를 넣고 매트를 당할 이 두 개의 레이어들은 짝꿍처럼 나란히 꼭 붙어 다녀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하실 거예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없음 탭에서 알파 매트 그리고 텍스트, 저는 주인씨죠. 이놈을 선택하게 되면 사진 혹은 영상이 텍스트 레이어 안에서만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알파 반전 매트는 말 그대로 텍스트 레이어 외의 모든 부분에서 영상이나 사진이 보이게 되는 기능이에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텍스트는 검은색으로 된 게 아니고 구멍이 뻥 뚫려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로 어, 알파 매트를 사용하시겠지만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반전 매트를 사용해서 연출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때요? 아주 쉽죠? 만약에 매트를 당할 레이어가 텍스트 레이어가 아니고요. 어, 그림을 가져온 레이어라면 그림 안에서 영상이나 사진이 보여지겠죠? 어, 네. 예시를 들기 위해서 제 이 바이크 그림을 가져왔고요. 텍스트 레이어를 한번 삭제해 볼게요. 그리고 여기 트랙 매트 이 메뉴를 눌러보시면 바로 위에 있는 바이크 그림 파일이 이렇게 매트로 걸려지게끔 선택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잠깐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 그림을 가져오긴 했는데 배경이 투명한 그림이 아니라면 해당 레이어의 모양은 단순히 사각형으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알파 매트를 걸어줘 버리면 이 사이즈만큼의 <laughs> 그냥 이 모양 그대로 뚫려서 보여지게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 어디 갔니? 어, 지난 화에서 알려드린 내용 그대로 펜 도구, 이거 기억나시죠? 네. 펜 도구로 그림의 테두리를 마스크 따시고 난 후에 영상이나 사진 레이어로 매트를 걸어주시면, 일단 주인씨는 그냥 뭐 간단하게 해볼게요. 뭐 이런 식으로. 네. 물론 이제 제대로 하시려면 디테일하게 하시는 게 좋겠죠? 네, 어쨌든 <laughs> 이렇게 마스크를 따시고 난 후에 영상이나 사진 레이어로 매트를 이렇게 바이크를 걸어주시면 마스크를 딴 모양 그대로 매트 효과가 일어나게 됩니다. 어때요? 아주 쉽죠?
다시 텍스트 화면.
자, 지금까지 매트 중 알파 매트 기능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방법만 보면 아주 간단하죠? <laughs> 하지만 매트 기능을 자주 쓰시거나 나중에 다른 매트도 쓰게 될 경우를 대비해서 매트의 원리에 대해서 부가적인 설명을 미리 조금 해보았습니다. 주인씨가 예시를 든 영상에서 보면 매트 기능을 주로 사용했지만 여기서 변형, transform 메뉴 중에 있는 위치, 포지션, 비율, 스케일 등의 기본 기능들을 추가로 사용해서 표현력을 더 올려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주인씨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기능 하나하나에 대해 알게 되셨다면 해당 기능만 써보는 게 아닌 기존에 배웠던 혹은 기본 기능이 모아진 변형, transform 탭에 있는 기능들을 동시에 잘 활용해 보시면서 더욱 멋지고 세련된 감각적인 연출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주인씨는 여러분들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주인씨가 무사히 삼십 화까지 교육 영상을 완성시켰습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주인씨가 함께 발전해 나가는 그런 좋은 영상들 계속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후! 오케이, 끝.